여러분, 치아 사이에 검은 삼각형 모양의 틈을 본 적 있으십니까? 바로 블랙트라이앵글이라고 부르는 현상입니다. 블랙트라이앵글은 치아 사이 잇몸이 충분히 차오르지 못해 생기는 공간을 말합니다. 겉으로 보기에도 미관상 좋지 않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이 쉽게 끼어 구강 건강에 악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. 이 현상은 주로 네 가지 원인으로 발생합니다. 첫째, 치주염 같은 잇몸 질환으로 조직이 손실될 때입니다. 둘째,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잇몸이 줄어드는 경우입니다. 셋째, 너무 강한 칫솔질 습관으로 잇몸이 손상될 때입니다. 마지막으로 성인 교정치료 후 잇몸이 공간을 다 채우지 못할 때입니다. 이미 줄어든 잇몸은 자연적으로 회복되기 어렵습니다. 따라서 잇몸에 염증이 있다면 먼저 치료를 통해 안정화해야 하며 심미적인 개선을 원한다면 라미네이트나 레진 같은 보철 치료로 치아 사이를 메울 수 있습니다. 블랙트라이앵글은 단순한 심미적 문제를 넘어 치주 건강과 직결됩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칫솔질과 치실 사용, 그리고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통해 예방하는 것입니다. 작은 틈이 큰 문제로 이어지지 않도록 오늘부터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.